국가지정 보물 덕숭총림 수덕사 괘불탱이 국립중앙박물관 전시를 위해 어제 오전 수덕사를 떠나 박물관으로 이운됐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오는 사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서화관 불교회화실에서 수덕사 괘불 테마 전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정성스럽게 포장된 괘불은 스님들의 손길로 트럭에 실렸고 예산에서 서울 국립중앙박물관까지 안전하게 옮겨졌습니다. 천육백칠십삼 년 조성된 예산 수덕사 괘불은 삼신불 가운데 보신인 노사나불을 그린 것으로, 노사나불이 법신 비로자나불을 대신해 석가불의 화신으로 나타나 기타 성중들에게 설법하는 영산회상을 묘사했습니다.